4번 곱셈을 하세요 라고 문제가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곱셈 계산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지금 몇십 곱하기 몇에 대해서 문제가 주어져 있습니다. 계산을 할 때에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? 네, 앞에 있는 몇의 계산을 먼저 곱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4 곱하기 2를 하게 되면 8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뭐 하기로 했죠? 0의 개수가 몇 개인지 세어주기로 하였습니다. 이때는 0의 개수가 한 개 있기 때문에 8 뒤에다가 0 하나를 붙여서 이때의 계산 결과는 80과 같습니다 라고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의 계산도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0 곱하기 5의 계산을 할 건데요. 20 곱하기 5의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몇과 몇을 먼저 곱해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2 곱하기 5를 하게 되면 2, 5, 10이네요. 자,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0의 개수가 몇 개인지 살펴봐야 되겠죠. 자, 이때는 0의 개수가 한 개 있기 때문에 이렇게 0의 개수 한 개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세로로도 계산을 해볼까요? 저 세로로 계산하는 거 60 곱하기 4입니다. 계산할 때에는요, 4 곱하기 0을 하게 되면 0이 돼요 라고 적어주면 되겠고요. 4 곱하기 6을 하게 되면 4, 6에 24 앞에다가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60 곱하기 4의 계산 결과는 240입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요. 자, 4번에 준비되어 있는 문제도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30 곱하기 6입니다. 어떻게 됩니까? 6, 0은 0이 되겠죠. 그 다음에 6, 3, 18입니다. 따라서 30 곱하기 6의 계산 결과는 180과 같습니다 라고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.